자, 아, 우리 지난 시간에 잠깐 얘기했습니다만 우리 심장에는 주기적으로 수축 이완이 벌어져서 어, 우리 혈액을 심장 바깥으로 내뿜게 되는데요. 여러분들 이렇게 요즘은 뭐 그런 예들이 많지 않습니다만 이, 이 석유 난로에다가 석유를 한번 놔본 적이 있습니까? 그 왜 그런 거 있죠? 손으로 꾹 잡으면 석유가 들어가고 놓으면은 안 들어가고 자꾸만 이렇게 자꾸만 이렇게 하면서 이 석유를 그 난로에 그 기름 연료통에다가 넣지 않습니까? 바로 그런 원리도 원리로 우리가 여기 심장이 야, 오른 왼쪽으로 기울어진 심장이 보이죠? 양쪽 폐 사이에서 어, 이제 이것이 계속 수축 이완, 수축 어, 이완을 어, 해야 되는데 그것을 어떻게 조절하느냐? 이 심장은 어, 기본적으로 자율적이라는 것이 큰 특징입니다. 이 얘기는 이 실제로 심장을 몸 바깥으로 내놓더라도 심장은 자율적이기 때문에 한동안은 자율적으로 박동을 합니다. 자체적으로 박동을 한다라는 어, 얘기죠. 심장이 그러니까 우리가 뇌에 있는 많은 신호들에 의해서 박동하는 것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물론 어느 정도 영향은 줄 수가 있지만 어, 뇌에서 뭐가 긴장이 되거나 뭐, 뭐 마음이 평화롭거나 어, 등등 하게 되면은 이 박동 안에 조금 조절을 하지만은 근본적으로는 이 자체적으로 어, 박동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심장 박동을 빨리 일으켜야 되겠다, 내 의지를 가지고 그렇게 할 수는 없습니다. 자율적으로 박동한다라는 게 특징이고, 여기에 보이듯이 자, 이것이 우리 자세하게는 안 들어가겠습니다만은 바로 이 전기 이 신호가 나중에 우리 신경계 공부할 때 다시 비슷한 얘기가 나오겠습니다만은 우리가 약한 전기가 발생을 하면서 전기를 신호로 해서 그래서 그걸 상징적으로 어, 전기가 생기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어떻게 박동을 하느냐 어, 보이게 되면은요, 여기에 지금 여, 이쪽이 뭐겠습니까? 우심방이죠. 여기가 우심실, 좌심방, 좌심실 어, 이러고 있는데 우심방 위쪽 벽에 어떤 특별한 어, 그래 눈에 띄는 지역, 어떤 이 세포들의 조직이 어, 있습니다. 특별한 어떤 판때기, 어, 부분적인 판때기 같이 우심방 벽 안쪽에 어, 여기가 우리가 이 페이스메이커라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페이스메이커에 의해 가지고 어떤 마라톤 선수들이 어, 우리가 어, 속도를 조절을 하게 되는 것이고, 바로 이것이 우리 동방결절이라고 하는 이런 지역이 있어서 여기서 전기 신호를 어, 만들어내고 바로 그 신호 때문에 신호가 주기적으로 생겨서 신호 때문에 이 심장이 이 박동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요 얘기를 우리 다음 그림을 통해서 또 살펴보도록 어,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이고요. 아까 얘기했습니다만 우심방 어, 안쪽에 동방결절이 있고요. 에스에이 노드라고 하는데 그냥 동방결절로 얘기를 하죠. 여기에 있는 세포들은, 여기가 세포가 있으면 간단히 얘기하면은 어, 이거 얘기하면 조금 복잡할 수가 어, 있는데요. 여기에 이 나트륨에 있는 이 소디움 이런 이온들이 어, 바깥에 있고요. 이, 여기에 이, 이 동방결절 여러 세포들이 모여 있는 어떤 특별한 구조, 눈에 띄는 이, 이 우심방벽의 다른 지역과 다르게 어떤 상처, 무슨 자국같이 보이는, 그래서 원래 결절이라고 그러는데요. 거기에 있는 세포들은 이 안에는 소디움 이런 것들이 많고 세포 아니니까 여러 마이너스 차지들도 어, 많이 있고요. 그래서 이 막을 중심으로 하게 되면은 어, 여기가 플러스고 마이너스입니다. 요 세포, 이것은 세포막이죠. 어, 세포막을 중심으로 해서. 근데 이 동방결절에 있는 세포들은 이제 때가 되면은 이제 소디움, 이 그렇게 간단치 않습니다만 이것이 확 안쪽으로 어, 몰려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전하가 여기에 플러스고 세포 바깥이 플러스고 마이너스였던 것이 이제 전하가 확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소디움이 확 몰려 들어오니까 안쪽이 이제 플러스가 되고 또 이 따라서 바깥쪽이 마이너스가 되고 플러스 마이너스, 이것이 전위차고 이것의 그 전위차의 크기가 바로 전압이 되는 거죠. 약한 전기가 이 발생을 하게 되는 것이고, 이 동방결절 안에서 이런 약한 전기가 발생하는 것은 바로 이, 이 우심방, 우심방 벽, 이쪽에는 또 좌심방 벽 어, 아니겠습니까? 여기다가 심방이 하게 되면 옆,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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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어, 이래가지고 이 신호가 쭉 전달이, 이 전기적인 신호가 연결이 어, 되는 것입니다. 그렇죠? 어, 그래서 이제 동방결절에서 어, 이제 어, 한번 신호가 시작이 되면 페이스메이커죠. 우리 뭐 빨리 뛰든지 늦게 뛰든지 뭔가 이 페이스를 조절을 하는 이 시작점에서 어, 이제 이런 거 하게 되면 이것은 곧바로 신호가 어, 이렇게 우심방, 좌심방, 실은 아직 아니고요. 우심방, 좌심방을 쭉 동시에 퍼지면서 어, 이제 우심방과 어, 우좌신방을 동시에 이 수축을 하게 됩니다. 그죠? 우심방, 좌심방 둘러싸고 있는 세포들, 그러니까 어, 바깥에 있는 이 근육세포들, 심장에 있는 근육세포들을 우리 심근세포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 심근세포에다가 동방결절의 신호가 가서 이것을 수축을 시키게 됩니다. 꿈틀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쪽이 동시에 수축을 어, 하게 돼서 이제 여기에 우심방에 들어왔던 우심방은 정맥이 어, 몸에서 들어왔고요. 여기서는 폐에서부터 들어왔고요. 좌심방은 어, 여기서 있던 것들이 좌심실로 어, 압력에 의해서 밑으로 내려가게 되는 것입니다. 자, 어, 그거는 나중에 다시 한번 보기로 하고요. 그래서 동방결절에서 어, 이제 이 신호가, 전기적인 신호가 쭉 퍼지게 되면은 이제 여기에 또 다른 결절이 있어서 그걸 방실결절이라고 그러는데요. 이 방실결절이라는 것은 우심방과 우심실 사이에 있는 벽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쯤 되겠죠. 우심방과 우심실 사이에 있는 벽 사이에 있는데 여기서 이제 여기서 돌아다니는 이 신호가 여기에 오게 되면은 여기서가 다시 이 신호를 만들어서 이것은 이제 신호가 이런 식으로 가서 좌심실 쪽으로 가고 우심실 쪽으로 가고, 그래서 우심실, 좌심실을 거의 동시에 어, 다시 수축을 어, 시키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동방결절에서 페이스메이커 첫 번에 이렇게 전기 신호를 내면은 처음에는 우심방, 좌심방, 심방을 동시에 수축시키고, 그러다가 조금 있으면은 이것이 끝나면서 우심방, 우심실, 좌심실이 또 수축이 어, 되는 거죠. 그래서 교대로 수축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수축되고 이것이 수축되고 어, 이런 식으로 해서 이것이 수축되면, 우심실이 수축되면은 혈액이 어, 이제 폐, 어, 반, 어, 이 반월판을 통해서 폐로 가고, 좌심실이 수축이 어, 되면은 이제 이쪽으로 어, 대동맥으로 어, 가게 되는 혈액순환이 이 벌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이 다 전기신호로서 동방결절에서 시작한 것이 바로 폐, 어, 방실결절을 또 통해서 방실, 어, 역시 동시에 이 수축이 돼서 이렇게 혈액순환이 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이제 가끔, 가끔 동방결절에서 만들어진 신호가 어, 우심방, 좌심불에, 좌심방에 골고루 퍼지지 않고 퍼지는데 뭔가 제대로 어, 동시, 어, 일시적으로 벌어지지 않고 뭐 한쪽에서가 벌, 먼저 빨리 벌어지고 시차가 생겨서 이 박동이 벌어지는 것을 실제로 그런 어, 어, 비정상적인 증세를 갖고 있는 경우도 마, 많, 많은데요. 우리 심방 어, 조동이라고 얘기를 어, 하기도 합니다. 자, 그런 어, 병, 병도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일시에 동시에 이 수축을 하는 것이 어, 상당히 중요하겠죠. 자, 여기서 잠깐만 아, 얘기를 하게 되면은 실제로 여기서 우심실을 둘러싸고 있는 심실의 심실은 여기서는 일반적으로는 이 thin합니다. 얇다라는 얘기죠. 그 다음에 좌심실에 어, 를 둘러싸고 있는 심근은 여기서 그림이 대충 이거 가지고 볼 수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thick, 이 두껍습니다. 왜 그런지 짐작하실 수 있겠습니까? 바로 좌심실에서 나가는 것은 대동맥을 타고 우리가 온몸으로 혈액을 내뿜어야 되기 때문에 압력이 세야 되겠죠. 어, 그죠? 압력이 세려니까 어, 이렇게 심근세포가 두꺼워서 어, 이거를 내보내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것은 우심실의 심근세포는 어, 이렇게 얇아도 여기서 가는 것은 폐까지만 가면 되는 거죠. 폐만 가, 가, 가게끔 만드는 거니까 압력이 여, 여기만큼 높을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좌심실을 둘러싸고 있는 이 근육세포의 두께가 두껍다라는 것이고, 약 대량 이쪽의 압력보다 이쪽은 약 사분의 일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고 얘기합니다. 압력은 차이가 납니다만은 어, 이와 같이 동시에 수축한다라는 이 개념이 어, 중요합니다. 바로 이 그림에서 설명이 되고 있죠. 동방결절에서 정, 어, 전기 신호가 이 생기면은 어, 우리 심방으로 전부 다 신호가 전달을 하고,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방실결절의 신호가 전달이 되면은 어, 좌측, 좌측, 우측, 어, 좌심실, 우심실로 가서 이것을 또 동시에 이, 이 심실을 수축을 어, 되는 이런 순서로서 계속 수축이 이 벌어지는 어, 그런 어, 것을 보여주고 어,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심장 주기 이 그림으로 어, 요약이 될 수가 어, 있습니다. 자, 우리, 우리 여기서부터 볼까요? 이것이 수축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우리 조금 전에 얘기한 것이 그대로 어, 설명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어, 좌나 좌우 구분 안 하고 어, 신방에 모여 있던 혈액이 심실로 이동할 때요. 바로 신방에, 이것이 뭐겠습니까? 동방결절에서 올 압력이 심방 오른쪽이나 오른쪽이나 왼쪽에 있는 심방에다가 압력을 줘서 이것이 혈액이 심실로 이동하는 이 시간이 영 점 일 초라고 얘기를 합니다. 일 초, 영 점 일 초를 통해서 영 점 일 초 사이를 통해서 심방에 있는 것이 이 동방결절에서 오는 전기 신호에 의해서 어, 일로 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영 점 삼 초 조금은 길게 되는데요. 이것은 심실에, 심실을 수축을 하는 거죠. 이것은 방실결절에서 나오는 바로 그 신호에 의해서 심실이 수축이 어, 되는 것이죠.
물론 좌심실은 수축이 돼서 폐로 가고, 어, 우심실은, 어, 이제 대동맥으로, 어, 가는 거죠. 그래서 영 점 삼 초를 걸려서, 그러니까 이 심실은, 심실을 수축하는 데는 시간이 걸리는 거죠. 조금, 어, 영 점 삼 초. 그래도 굉장히 빠른 거죠. 그래서 이것을 영 점 사 초고요. 이때를 우리가 수축기라고 얘기를, 어, 하게 됩니다. 이것은 수축기고요. 이제 수축기가 끝나면은 이제 혈액이 여기 있던 것이 이렇게 봐 대동맥으로 갔고, 우심바, 우심실에 있던 것은 이 폐로 갔고, 그러니까 이쪽에서 텅 비게 되죠. 혈액이 심장을, 어, 떠난 상태가, 어, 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심방이 있고요. 여기에 심실이 있고, 대충 그리면은 좌심방, 좌심실, 어, 있게 이 되는데요. 이제 우심방에서는 온몸에서 온 정맥이, 그 다음에 여기서는 폐에서 온 것이 좌, 어, 좌심방으로, 여기서는 우심방으로, 어, 이렇게 되죠. 이제 혈액이 이쪽으로 들어오게 되면 텅 빈 공간에, 어, 들어오는 거지, 이완돼, 그래서 이완돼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들어오게 되면은 여기서 혈액 우, 우심방, 좌심방에 들어왔던 것의 팔십 퍼센트는, 약 팔십 퍼센트는 바로 중력에 의해서, 방이 높은 데 있으니까 중력에 의해서 이쪽으로, 어, 이제 혈액이 내려오는 거죠. 삼천판, 이천판을 통해서, 어, 쭉 내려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아까 얘기했던 영 점 일 초간에 심방이 수축을 해서 나머지 이제 팔십 퍼센트는 이렇게 중력으로 내보내고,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이제 동방결절에서, 어, 만들어진 신호에 의해서 이제 이, 이, 이런, 어, 압력을 통해서, 어, 이제 내려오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많은 것들이 영 점 사 초 동에서 사 초 동안에 이제 혈액이, 어, 이제 차게 되는 것이죠. 차서, 이 차서 이제 수, 어, 심방이 수축하기 직전까지, 어, 이따가 영 점 사 초간인데요. 우리가 이때를, 어, 이완기라고 얘기를 합니다. Diastole, 영어로는, 어, 이쪽은 수축기고 이쪽은, 어, 수축기, 어, systole, 어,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고요. 이완기 수축기가 이렇게 교대로 한 영 점 사 초씩, 수축기는 영 점 일 초, 영 점 사 초 두 개에서, 그러니까 한 사이클, 한 번에 이완기 수축기로 가려면은 영 점 팔 초가 되겠죠. 그러니까 영 점 팔 초에 한 번씩 이 심장이 어, 좌심실이 아니면 우심방, 우심실이 해가지고 혈액을 내뿜게 되고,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것은 이 좌심실에서 나오는 혈액이 대동맥을 타서 쭉 가서, 그러니까 동맥들이 이제 압력을 통해서 오니까, 어, 이제 동맥이 확장되지 않겠습니까? 바로 그 확장되어 있는 것, 주기적으로 확장되어 있는 것을 그걸 측정하는 것이 우리 손목에 있는 맥박이라는 것을 통해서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영 점 팔 초에 한 번씩이니까 일 분에 이런 식으로 계산하면 칠십이 회의 맥박이 어, 되겠죠. 물론 칠십이 회가 정상이라는 얘기가 아니고요. 대략은 뭐 육십 회부터 백 회 정도는 어, 그런 병의 증세가 아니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마다 상당히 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만은 대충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심장이 수축기, 이완기, 수축기, 이완기 영 점 사 초씩, 그러니까 영 점 팔 초마다 한 주기씩 이완기 왔다가 수축기 왔다가, 어, 이런 식으로 주기성을 어, 갖는 이 것입니다. 자, 중요한, 어, 이 그림이죠. 그래서 수축할 때 생기는 압력을, 혈압을 우리 나중에 얘기할 혈압 얘기가 벌써 나왔는데요. 수축기 혈압, 그 다음에 이완기 때 생기는 압력을 이완기 이 혈압이라고 얘기를, 어, 하는 것입니다. 자, 이때 모습을 조금 더 살펴보면은, 자, 우리 이 수축기의 모습을 보게 되면 수축기는, 어, 수축기는 뭐였죠? 영 점 일 초 동안에 방에, 방에, 그러니까 동방결절에 의해서 들어온 방이 수축이 돼서 이십 퍼센트의 혈액을 좌, 이 실로, 어, 모아 내려보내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어, 이렇게 이 수축기 할 때 이 내려보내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수축이 영 점 삼 초가 때문에 좌심실, 우심실, 우심방이 수축이 되게 되면은 이제 수축하는 압력에 의해서, 어, 여기에 있는 반월판들, 폐로 가는 대동맥으로 가는 반월판을 열어놓는 거죠. 폐동맥 반월판, 대동맥 반월판이 이렇게 열려있는, 어, 모습들을 벌려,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삼천판, 여기 이천판, 어, 이거는 방과 실 사이에 있는 것은 close, 이 닫히고 열리고, 어, 이런 것입니다. 수축기에서는. 대신에 이완기에서는 이제, 어, 뭡니까? 여기 우심방으로 모여왔던 혈-, 혈액, 좌심방 폐로 와서 뭐, 어, 좌심방에 모여왔던 혈액들이 이제 졸졸졸 밑으로, 어, 어, 이제 중력에 의해서, 어, 실로 가게 되니까 당연히, 어, 여기에 있는 이런 판은 열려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어, 여기에 있는, 여기에 해당되는 승모판, 여기는 이천판이죠. 삼천판, 이것은 열려 있고 오프닝, 오픈되어 있고요. 이것이 열려 있는 대신에 그 다음에 이 반월판, 어, 우리, 어, 폐로 가는 대동맥으로 가는 이거는, 어, 이, 이 닫혀, 어, 있고 이것은 열려 있고, 이것은 반대로 수축기에서는 어, 이제 이 반월판은 이것은 열려 있고 어, 이것은 이 닫혀 있는. 그러니까 계속해서 이 수축은 계속 판막이 열렸다 닫혔다 어, 그러는 어, 것이죠. 그래서 이제 열렸, 열렸다가 어, 이 닫히는 이 순간에 어, 이것이 실제로는 어, 방과 이 실 사이에서 있는 이 삼천판이나 어, 이천판 이것이 열렸다가 닫혀지고 이때 소리, 청진기를 가만히 두면 소리를 들을 수가 있는데요. 이것은 소리가, 어, 첫 번째 소리가 나고 그 다음에 조금 있으면은, 어, 다시 수축기가, 어, 돼서 다시 이제 이 반월판이 대동맥으로 가는 이 폐로 가는, 어, 이것이 이 열리고, 어, 그 다음에, 어, 이제 승모판은 다시 이것이 열렸다가 닫히게 되는 것입니다. 열렸다가 닫히고 열렸다가 닫히고 그 닫히면서 다시 한번 소리를 어, 내게 되는데요. 이 소리, 어, 이가, 어, 생기게 되고 이 소리를 청진기로 들음으로 해서, 어, 심장이 제대로 작동하고 있는지 이 확인할 수가, 어, 있는 것이고요. 이것이 뭐 책에 보게 되면 lub-dub, lub-dub, lub-dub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어, 그런 소리가, 어, 이제 이 나는 것입니다. 자, 어, 됐죠? 어, 그래서 우리 여기서, 어, 이 얘기를 하기 전에, 어, 이 얘기를 하기 전에 우리, 어, 아무래도 혈액이 여기서 바깥으로 좌심실에서 나가는, 어, 우리 이런 과정들만 조금만 좀 살펴보게 되면은요. 여기에 좌, 좌심방이 있고 여기에 판막이 어, 있었죠. 여기는 삼천판이었죠. 열렸다가, 어, 이거 닫히고 열렸다 닫히고 여기에 이제, 어, 큰, 어, 이것이 이 좌심 이, 이 실이 있고요. 이제 여기서, 어, 이제 이 대동맥으로 가고요. 혈액이 대동맥으로, 어, 나게, 가겠죠. 여기에 또 판막이 간다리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해서 다 열렸다, 이, 닫혔다, 아, 이러는 거죠. 그래서 혈액이 중력으로 왔다가 그 다음에 영 점 일 초간에 들어온 심방에 주는 압력에 의해서 이십, 어, 또, 또 들어오고, 들어오고 나면은 이제 여기가, 어, 압력이 높아지면서 이 문을 닫게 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어, 이제 방실결절에서 들어온 전기 신호에 의해서 이 좌심실이 압력이 들어온 거죠. 우심실도 마찬가지 얘기인데 우리가 이 얘기를 할 필요가 없으니까 지금 좌심실을 기준으로 해서 하게 되는 것입니다. 계속 압력이 들어와서 이 압력이 대략 백이십 밀리미터 밀리밀 에이치지 수은 기둥이 기둥이 백이십 밀리미터까지 올라갈 수 있는 그 정도의 압력이 오게 되면은 이제 뻥하고 여기에 있는, 어, 대동맥 반월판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혈액이 이렇게 가서 온몸으로 가서 우리 맥박도 출성할 수가 있고요. 혈압도 생기게 하고, 어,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것이 백이십 쭉 되게 되면은 배, 그렇게 높아진 압력에 의해 가지고 쭉, 어, 나가고요. 우리 혈압 얘기는 우리 다음 시간에 할 텐데 그때 다시 한번 얘기를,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혈압, 여기도, 여기도 백이십이 되겠, 높아지고 여기는 다시 백이십이 된 다음에 다시 낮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높고 낮, 낮으니까 다시 이것은, 어, 닫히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열렸다가 이 판막은 열렸다 닫혔다. 그러면서 소리, 두 번째 소리, lub-dub 할 때, lub-dub 할 때 덥 소리가 여기서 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계속 열렸다 닫혔다, 열렸다 닫혔다, 어, 하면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것이고요. 바로 이런 압력을 가지고, 어, 이제 혈액이 온 몸으로 가서 혈액을 누르는, 혈관벽을 누르는 그것이 바로, 어, 우리 혈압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고요. 우리가 별도로, 어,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어, 우리가 화제를요, 잠깐, 이, 이 주기성을 가지고 판막도 완전해야 되고 정말 리듬 있게끔, 예, 예, 심방이 한꺼번에, 심실이 한꺼번에 교대로 수축하면서 그 다음에 중간에 이완기가 있으면서, 어, 하는데 얼마나 힘이 많이 필요하겠습니까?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심장에 있는 근육들, 이것을 심근, 어, 심근을 이루는 이 근육에 있는 많은 세포들은 정말 많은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이 세포들에는 미토콘드리아가 많아서 에이티피를 많이 만들어야 되고, 그러니까 산소도 계속해서 와야 되고요. 우리 영양소 소화기에서 우리가 만들어냈던 이런 것들도 계속 와서 계속 에이티피를 만들어내야 되는데, 이제 무슨 일인지 바로 우리가 이 관상동맥, 관상동맥이라는 거는 심장을 이루는 동맥의, 어, 동맥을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혈액을 전달해 주는, 어, 그러니까 혈액이 온 몸으로 가게 되지만은 온 몸의 일부는 심장도 포함이 되지 않겠습니까? 심장으로도 이 심장에서 속에 있던 것이 나와서 다시 심장으로, 어, 가게 되는데, 이 관상동맥에서 여기에 있는, 우리 지난 시간에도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어떤 콜레스테롤 덩어리, 염증이 생겨서 혈관을 막고, 그래서 관상동맥이 이것을 막아서 딱딱해지고 혈액이 잘 이동이 안 되는, 그것을 우리가 이 관상, 이 동맥 이 경화라 그리고요. 그 다음에 혈관이 막히고, 어, 그래서 혈관이 안 가고, 그러면 이 피가 안 가는 쪽은 이와 같이 죽은 세포가 되겠죠. 그럼 심장이 못 뛰겠죠. 우리 이것처럼 위험한 게 어디 있겠습니까? 아, 우리 심장이 계속 힘을 주는 이 강력한 이 청춘 예찬에서 나오는 것처럼 이 강력한 힘을 주는, 어, 그런 조직이지만, 정말 이것이 잘못해서 이것이 경화 정도가 아니라 이제 아예 막혀버리면은, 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제 이렇게 혈액이 안 가게 되고, 어, 그래서 막혀서 심장이 못 뛰게 되겠죠. 이것이 우리의 심장마비고, 어, 이것은 지금 현재 아마 사망 일 순위일 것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곧바로 죽을 수밖에 없는, 어, 것이죠. 그래서 다시 한번, 어, 여러분들 우리 지난 영양에서 얘기했습니다마는, 어, triacylglyceride, 고지혈증이 안 되도록 이 지방이 덜 있는 거, 이왕 먹을 거면 포화, 불포화 지방보다 불포화 지방산이 많은 것, 불포화 지방이 많으면 콜레스테롤이 되고, 콜레스테롤이 되면은 혈관벽에 쌓였다가 이런 식으로 나와서 염증이 생겨서 혈관이 막는, 막는. 그러니까 여러분들 다시 이 그림을 생각을, 어, 하시면서, 어, 정말 먹는 것, 그 다음에 운동하는 것, 어, 우리가 비만이 되지 않도록 하는 것, 어, 중요하고요. 그래서 지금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우리가 스텐트 수술이라고 그러는데요. 이렇게 철골 구조들을 이렇게 막혀 있는 쪽으로 이것을 얇은 그것을 집어넣어서 풍, 풍선을 가운데 집어넣어서 풍선을 부풀게 해서 이 철골 구조들이 확장이 되게 해서 이런 쪽을, 이런 쪽을 벌려서 혈관을 통하게 하는, 지금 이런 수술을 받는 환자들이 상당히 많이, 어, 있는 것입니다. 정말 여러분들 음식, 식생활, 어, 정말 밤에 라면 먹고 잔다든지, 뭐 햄버거 자주 먹는다든지, 소금기 음식을 많이 먹는다든지, 어, 이런 것들이 다 이런 식으로, 어, 가는데, 어, 것이니까 이 중요해서 정말 내 심장은 정말 주기성 있게 정확하게, 어, 이제 오랫동안, 어, 뛸 수가 있는 그런 여건을, 그래서 관상동맥이 이 튼튼하고 깨끗한, 어, 그런 것을 유지하는 것을 항상 신경을 쓰시기를 바라면서, 어, 이제 여기까지 마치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우리 혈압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